자, 그리고 또 한편으로 생각해 하면 우리가 이제 여러 학교의 안내서를 보시기를 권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그냥 내가 목표로 하는 대학이 하나가 있는데 그 목표로 하는 대학의 안내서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여러 개의 그 부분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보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 이제 그걸 좀 생각을 해 두실 필요가 있는데, 예를 들면 자, 이렇게 두 개를 한번 보시죠. 제가 오늘 굳이 그 댓글창에 칠이공 피 이상으로 꼭 맞춰주세요 화면을 이라고 했던 이유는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이제 제가 이걸 일일이 다 치기가 되게 어렵고, 그리고 어, 이 아무래도 그 원본의 형태로 보시는 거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원본의 형태로 자꾸 보셔야 어, 나도 한번 볼까? 라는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 원본의 형태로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글자를 키우는 거에 한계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두 개가 비교해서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요거를 좀 보시면 요게 두 개가 있는데요. 두 개를 이렇게 쭉 한번 눈으로 한번 보세요. 제가 이렇게 딴 얘기 하는 동안 눈으로 한번 보시면서 어, 두 개가 뭔가 좀 비슷한 게 있나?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이게 뭐 읽으시는 동안, 어, 이렇게 새로운 관점은 되잖아요. 그쵸? 제가 공학에 대해 생각하는 거, 자연과학에 대해 생각하는 거, 이런 거가 하나의 관점이 되실 수는 있을 거예요. 어, 좋은 힌트가 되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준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도 아마 그런 부분에서 힌트가 되, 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좀 공통점을 찾으셨나요? 이 두 개, 여기 아래쪽에 있는 거하고 저 위쪽에 있는 거하고, 예, 공통점, 어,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이렇게 보시면, 저 두 개를 보시면, 요렇게 하나를 보면요. 수학, 물리, 화학, 생물 등의 다양한 분야를 융합하는 일에 관심이 있다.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보면 수학, 물리학, 화학, 생명과학 이렇게 돼 있네요. 어, 여기, 여기 똑같이 내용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보시면 다양한 종류의 학문을 공부하는데 관심이 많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여기에 새로운 내용을 배우는 거에 관심이 많다. 그러니까 관심이 새로운 거, 그러니까 분야가 하나로 고정돼 있지 않고, 어, 여러 개, 여기 두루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두루, 그러니까 다양한 분야에 대한 관심이 있다. 그게 있고, 또 하나는 사람을 살리고 돕는 일에 큰 보람을 느낀다. 여기 밑에는 따뜻한 마음을 바탕으로 사람의 질, 삶의 질의 향상에, 어, 관심이 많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문제를 풀거나 대상을 바라보는 응용력과 창의력이 뛰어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이제 밑에 지표에서는 주어진 상황에 대한 문제를 빠르게 인식하고 본인의 방식으로 해석하면서, 본인의 방식으로 해석한다는 것 자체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거죠. 그리고 예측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을수록 전문, 전공 관련 학문의 학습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학과와 이 학과는 다소 좀 유사한 부분이 있어 보이죠.
어때요? 네라고 해주세요. 네라고. 네. 그러니까 <laughs> 위에 있는 거하고 밑에 있는 거는 좀 유사한 부분이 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이 두 개가. 근데 이게 두 개가 이게 그 모습도 좀 다르고, 이 두 개의 모습도, 그러니까 글자체도 좀 다르고, 이게 모습도 다르기 때문에 이게 다른 두 개의 학교라는 거를 볼 수 있거든요. 그, 그 다른 두 개의 학교인데, 그 두 개의 학교에, 예, 그렇죠. 같은 학과이죠. 그러니까 바이오 의공이 있고 의생명공학과가 있는데, 이 두 개가, 이 두 개가 결과적으로 이제 같은, 예, 전공, 그러니까 유사 전공인 거죠. 그러니까 유사 전공이 요구하는 부분이 비슷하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런 게 존재하면 반대로 이름은 같은데 요구하는 게 좀 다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보다 보면은 다른 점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연대는 생명공학과가 없는데, 연대 생명공학과가 없고 화공생명이 있단 말이에요. 화공생명공학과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연, 그, 아, 오늘 잘 너무 많이 봐가지고 헷갈린다. 갑자기 서강대인가 연대인가 헷갈리네요. 서강대도 화공생명공이고 연대도 화공생명공이 있어요. 근데 이게 화공학, 화학공학과가 따로 있는 학교, 생명공학과가 따로 있는 학교가 있고, 화학공학과랑 생명공학과가 겹쳐가지고 화학, 화학생명공학과 이렇게 이 돼 있는 학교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학과들, 학교들의 그런 전공 안내서들을 보면 이게 똑같이 화공생명공학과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학교는 화학공학 쪽에 조금 더 기조를 두고 있으면서 그 화학공학과에서 그 화학공학적인 지식을 생명공학으로 전파시켜서 그 생명공학도 발전을 시키려고 하는 연구 분야가 발달해 있는 학교가 있는 반면에 화학공학과와 생명공학과가 기계적으로 결합되어 있는 경우도 존재한단 말이죠. 그런 차이들이 존재한다는 생각을 잘 하시려면은 결과적으로 이 부분들 자체를 보셨을 때, 그러니까 이게 특히 이제 서강대 같은 경우를 보시면 화학공학과로 계속 오다가 그 생명공학과가 붙어 있으면서 그 생명공학과가 뇌과학 쪽에 특화가 돼 있는 거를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 이 전공 안내서나 이런 전공과 관련된 부분들을 보다 보면, 아, 이 학교는 이름은 이렇게 돼 있지만 무엇을 중심으로 하는 학교다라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철학과 같은 경우도 어느 곳에는 독일 철학이 없는 경우가 있고요. 어느 곳은 동양 철학이 없는 경우가 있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에 따라서 다 다른 거거든요. 네, 궁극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렇게 연관지어서 자꾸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거. 이제 그거를 좀 생각을 해두시면은 이게 전체적으로 나타나는 부분에서 요런 차이들이 존재한다는 거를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 예. 그래서 심지어 예를 들면 어, 의생명융합공학부라고 부산대에 있는 학교예요. 학과예요. 그래서 의생명융합공학부라는 학, 그 학과가 있는데 그게 이제 이 부산대에 설, 개설된 학과입니다. 그래서 의생명 여기까지 얘랑 비슷하고 공학부, 공학부, 공학부 얘 비슷하잖아요. 근데 여기에도 보면은 이 공학적 사고력과 창의 융합적 소양을 기반으로 문제 해결 능력을 갖췄다. 그러면 여기에도 문제 해결 능력이 있고 여기도 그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중시하는 어, 경향이 아, 의생명공에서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구나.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이제 의생명공이 최근에 굉장히 뭐 많은 어, 인기가 있고 뭐 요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차이들을 보실 수 있다는 거죠. 네. 되셨죠? 그러니까 뭐 어, 저희 아이 예를 들면 그 철학과 면접을 보러 갔는데 그 면접에서 아이가 이제 독일 철학을 하고 싶다고 했는데 그럼 그 독일 철학은 어, 우리 학교에서는 독일 철학이 없는데? 라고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는 독일 철학을 우리 우리 학교 독일 철학을 잘하나? 이렇게 물어보신 거죠. 예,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저희 저희 큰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아, 독일 철학으로 어떤 분이 계신 걸로 알고 있고 그 주요 연구 분야는 어떤 거로 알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그게 그런 것들을 그 학과 안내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다 보면은, 그리고 대학이 그 단과대학의 페이지들을 이렇게 보다 보면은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철학이지만 어떤 대학은 뭐 교육 철학을 중심으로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철학은 동양 철학을 중심으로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대학은 서양 철학, 특히 서양 철학 중에서도 뭐 독일 철학을 중심으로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이게 다 다르게 존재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이런 학과 안내서라든지 또 아까 가이드북이라든지 그리고 각각의 대학들의 여러 가지 이제 전공 안내들을 통해서 보실 수 있다는 점, 그거를 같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